안녕하십니까. 자, 완전 백육십육 강이네요. 우리가 앞에서 와우, 뭐 관계대명사도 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와, 의문사 막 하면서 지난 시간에는 뭐도 했어요. 와, 전치사 더블유에이치 투부정사 뭐 이런 거 어, 까지 했습니다. 정말 어려, 좀 어렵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오늘은 어, 복합관계대명사, 아, 복합관계사 빼고 관계사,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그 다음에 의문대명사, 의문형용사, 뭐 의문부사 뭐 이런 거 있죠. 이런 거를 총 정리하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합니다. 예문은 당연히 어, 어, 어렵지 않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 의문사나 관계사에서 명칭은 뭐예요? 무엇을 대신했는가로 결정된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구조도 오 페이지 잠깐 보겠습니다. 우리가 구조도를 이제 자꾸 볼 거예요. 자, 보면 형피, 명피, 부피인데 말입니다. 자, 관계대명사 who, whom, which, 뭐 who, whom 이런 거 있었죠. 이런 거는 형용사 피자에 있는 거예요. 그죠? 자, 그 다음에 관계부사가 뭐야? where, when, why, how가 여기 형용사 피자에 있고요. 형용사 절 파트에. 그죠? 그 다음에 의주동이, 의주동, 원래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이런 거 다 어디서 온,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이런 거 다 어디서 온 거라고 그랬어요? 어디서? 그래요. 의문대명사, 의문부사에서 왔다고 우리가 공부했었잖아. 그런데 얘는 뭐예요? 의동주가 아니라 의주동이 되면 명사절이 된다고 그랬죠? 간접의문이라고 그러면서. 역시 더블유에이치라는 게 여기 다 있습니다. 여기 관계대명사라는 게 여기 있고 관계부사라고 되는 것들이 여기 있었는데 여기서는 이제 뭐야? 의문대명사, 의문부사예요. 알겠죠? 이름이 명칭이 달라집니다. 이해됐나요? 됐죠? 자, 그런데 어, 지금 오늘 공부하는 시간에는 이제 복합관계사는 지금 정리하는 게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여기 보세요. where, when이 여기 있네요. 그죠? 어허, 이건 뭐야? 부사 접사입니다. where, when이 여기도 있었지만, 여기도 있었지만, 여기 부사 접사 여기도 있는 거예요. 알겠죠? 이해됐습니까? 그 다음에 복합관계부사 여기 있고요. 복합관계대명사 부사 피자 있습니다. 그죠? 부사 피자일 때는 의문사 플러스 일치라고 한다고 했고요. 그죠? 하여튼 복합관계사 이런 거 빼고 더블유에이치 들어가는 거 있죠. 더블유에이치 들어가는 거를 오늘 우리가 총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자, 백구십칠 페이지 다시 이동. 자, 그래서 우리가 의문문은 직접 물어보는 의문문은 뭐야? 의문사가 없는 것 같은 경우는 동주, question mark 이렇게 묻는 거죠. 그죠? 의문문은. 그죠? 자, 그런데 의문사가 있는 더블유에이치가 있는 의문은 의문사 쓰고 동주 쓰고 question mark가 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의문문에서 의문사, 의동주 여기에서 의문대명사, 의문형용사들이 있습니다. who가 아, 여긴 다 품사, 의미 다 있는 거예요. 물어보는 말이니까. 누구, 그죠? 의대, 그죠? 누구를 의대, 그죠? whose는 의, 의문문의 의문 형용사입니다.
여기 형용사라고 그래가지고 뭐 pretty를 pretty 같은 거 이런 거 이런 형용사를 묻는 게 아니라 this book 하면 이 책 하면 이 책 하면 이 책인지 모르면 뭐야? 얘가 지시형용사죠. 요런 거 묻는 거. 그럼 어떤 책 이런 거, 그죠? 누구의 책 이런 거. 누구의 책 의문 형용사. 어, which가 어떤 것 하면 명사 묻는 거니까, 그죠? 의문 대명사라고 하는 거고요. 어떤 하면 어떤 책 되면 의문 형용사, 그죠? 자, 무엇이란 뜻이 되면 명사를 묻는 거니까 의대. 무슨 책 하면 명사를 꾸며주는 거 묻는 거니까 의형 이렇게 됩니다. 이해됐습니까? 여하튼 의문부사는 뭐 어, 의문부사도 물어볼 때 품사의미 다 있는 거고요. 어디서 언제, 그 다음에 how는 어떠니 어떻게 얼마나 세 개의 뜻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두 문장을 연결할 때에 명사를 사람을 없앨 때 who나 whose나 뭐 이런 걸 갖다가, 그죠? 어, 따온 거죠. 품사는 가져오지만 의미는 없이 말이죠. 그 다음에 관계부사라는 건 뭐요? 물어보는 말이 아니라 두 문장 연결할 때 쓰는 건데 역시 품사만 가져오고 의미는 안 가져오면서 여기 있던 것들을 일로 가져와서 관계부사라고 해서 형용사절로 사용하는 거죠. 그죠? 그죠? 이해됐습니까? 자, 크게 보겠습니다. 크게. 크게. 자, 그래서 우리가 형용사 피자, 명사 피자가 있으면 형용사 피자에는 구 파트에 다섯 가지, to부정사, 전명, 그죠? 그 다음에 형전명, 그죠? 그 다음에 요런 거 뒤에는 뭐야? 명사 뒤에 요런 게 오면 여기 관대비 생략된 거라고 그랬죠. 그죠? 현재, ing이랑 쌍피랑 현재분사, 과거분사를 말합니다. 알겠어요? 현재분사, 과거분사. 자, 그래서 어 이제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했고요. 그런데 이런 의문문들, 직접 물어보는 의문문, 의동주를 갖다가 의주동으로 살짝 가져오면 명사 피자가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러면서 여기 품사 의미 있었죠. 그러니까 뭐예요? 여기도 품사 의미가 다 있습니다. 그죠? 자, 의문부사, 의문부사, 품사 의미 있었죠? 이런 걸 그대로 가져와서, 그죠? 품사 의미 그대로 가져와서, 그죠? 아, 의주동이 되는 겁니다. 의주동. 그러니까 여기 있었던 이런 빨간색의 그 뜻들이 의주동에 가도 뜻은 그대로 있는 거겠죠. 자, 칠판 지우겠습니다. 자, 그래서 명사 피자, to부정사, 동명사 있고요. 접대, 접사 if whether, 명접 what 있고요. 그 다음 여섯 번째 의주동, 간접 의문문, 명사절 있는 거예요. 요렇게 해서 요런 것들이, 요런 것들이 다 생긴 거다. 알겠어요? 이해됐습니까? 자, 여기서 어, 학생들이 어, 이게 도대체 명사인지 형용사인지 의문 형용사인지 어, 의문 대명사인지 이런 걸 모르는 학생들이 있어. 이거 잠깐 설명할게요. 누가 책을 읽었냐 그랬어요. 책을 읽었다. 지금 뭐가 없죠? 주어가 없죠? 얘가 주어 역할하는 겁니다. 그죠? 근데 음, 주어 명사를 대신해서 어, 주어를 대신해서 누가 이렇게 대신했잖아. 그러니까 얘가 뭐야? 의문 대명사가 되는 거죠. 의문 대명사.
자, 그 다음에 당신은 누구의? 당신은 책을 읽었다. 문장 완벽하죠, 그죠? 누구가 뭐 책을 꾸며주겠죠. 누구의 책? 명사 책 꾸며주잖아. 그러니까 물어보는 거니까 의문. 명사 꾸며주니까 형용사. whose 같은 게 이렇게 되는 거죠. 의문 형용사. 자, 그 다음 당신은 어떤 책을 읽었니? 그랬어요. 어떤 책을 읽었니? 당신은 책을 읽었다. 어떤 책 꾸며주잖아. 그죠? 그러니까 뭐야? which 같은 거 어떤 의문 형용사라고 되는 거고요. 당신은 읽었다. 어떤 것을 목적어죠. 어, 명사를 몰랐네? 그러니까 뭐야? which가 또 의문, 명사를 대신해서 의문 대명사라고 하는 거고요. 당신은 무슨 책을, 무슨 책이 재밌었니? 아, 아 무슨 책, 아, 아, 어, 무슨 책이 재밌었니? 그러면 막 책, 무슨이 책을 꾸며주고 있죠. 그죠? 책을 꾸며주죠. 그러니까 what이 의문 형용사, 명사를 물 땐 what이 무엇, 의문 대명사가 되는 거고요. 당신은 무엇을 읽었니? 무엇을 읽었니? 그죠? 명사를 몰라, 몰라서 물었잖아. 그러니까 의문 대명사가 되는 거고요. 그죠? 자, 이렇게 됐고요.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제 하나하나를 이제 볼 겁니다. 하나하나를 볼 거예요. 자, 요런 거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제가 이제 박스형 구조도라고 하는 겁니다. 구조도 칠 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책 칠 페이지에 who는 형용사 피자의 관대, 명사 피자의 의문대명사만 두 개만 존재합니다. 알겠어요? 물론 이런 거 빼고 who가 뭐 선행사 포함해서 뭐뭐한 사람 이렇게 되는 거 예외적인 거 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해석은 니은 리을 원래 뜻 없는데 형용사절이니까 이렇게 되고요. 의대니까 누구가 되겠죠. 그죠? 자, 그럼 봅시다. 자, 너가 보낸 그 남자를 나는 안다 이렇게 되네요. 어, 관계대명사 명대두 형절, 그죠? 명사 없었으니까 sent의 목적 없고요. 그죠? 자, 꾸며줍니다. 자, 선자, 후자, 후자 없애고 쓴 관계대명사입니다. 그래서 you sent가 그대로 갔네요. 그죠? 자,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 who you sent 있는데 who you sent 똑같은 모양이네요. 젓가락 두 짝이 똑같아요. 어쩜 이렇게 똑같을까요? 그죠? 그러나 쓰임이 다릅니다. 여러분, get to 부정사하면 뭐뭐 하게 되다 아주 중요한 표현이거든요. 나는 뭐 하게 되다 이 전체 know를 그냥 동사로 보겠습니다. 안다, 타, 목적어 자리. 난 알게 됐어요. 뭐를? 어, 너가 누구를 보냈는지. 얘는 원래 whom이라고 써야 되는데 그냥 who라고 써도 가능합니다. 너가 누구를, 너가 누구를, 너가 누구를 보냈는지 whom이 목적어 역할하네요. 그죠? 너가 누구를 보냈는지 똑같은 모양인데 쓰임이 그때그때 달라요. 이게 영어입니다. 자, 너는 쌤을 보냈다. 쌤을 모르면 뭐야? Whom did you send? 이렇게 묻게, 물을 거 아닙니까? 그죠? 얘 의동주를 갖다가 의주동으로 살짝 바꿔서 명사절이 됐습니다. 아하, 명피, 형피 있구나. 그죠? 자, whose 보겠습니다.
자, 얘는 뭐야? 관계대명사인데요. 관계대명사인데, 아하, 관계대명사, 소대두 형절 기억합니까? 소유격을 대신해서 두 문장을 연결했는데 형용사절이 된다. 자, 선자, 후자. 너는 좋아한다 그의 책을. 이거 없애고 whose를 쓰는데 이 한 덩어리니까 같이 움직인다. 그래서 목적어 오고 주어 타동사. 그래서 관계대명사 whose는 앞뒤 명사가 소유관계 뭐뭐의, 남자의 책 이런 소유관계가 되고 뒷문장이 어순은 바뀔 수 있지만 완벽한 문장이라고 했습니다. 관계대명사 whose네요. 형용사 절입니다. 형용사 절, 관계대명사 whose, 형용사 절, 그죠? 원래 뜻없는데 그냥 니은일만 붙입니다. 독해할 때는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나는 안다 그 남자, 그 남자의 책을 너가 좋아하죠. 이 정도 하면 됩니다. 그 다음 자, 나는 좋아합니다. 그의 책을. His가 book을 꾸며주네요. 소유격. 얘를 모르면 우리는 누구의라고 묻겠죠. 그래서 whose book do you like? 자, 그래서 얘가 얘를 꾸며주니까 얘를 갖다 뭐라는가 물어본다 의문, 명사 꾸며준다 형용사, 의형이라고 해서 누구의가 됩니다. 누구의, 그죠? 그런데 얘는 직접 물어보는 의문인데 얘를 의 주동 순서로 쓰면 명사 피자가 된다. 그래서 나는 안다 타동사 뒤에 목적어 자리에 요걸 순서를 의주동으로 써서 썼습니다. 그래서 나는 안다. 너가 누구의 책을 좋아하는지를 안다. 의문 형용사 누구의, 그죠? 의문 형용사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자, 칠판 잠깐 지울게요. 너무 복잡하니까. 자, 그 다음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의문전명부사 공부했던 거 기억납니까? 그거 중요합니다. 그는 갔어요. 누구? 쌤의 책을 가지고 갔습니다. 전명입니다. 그런데 요걸 모르네? 누구의 책을 갖고 갔냐? 쌤의 책을 갖고 가져갔는지 탐의 책을 가지고 갔는지 요걸 몰라. 그럼 우리는 뭐라고 물어요? Whose 이렇게 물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얘가 한 덩어리니까 요게 같이 움직인다. 보세요. 여러분, 그는 갔다. 갔다라는 go라는 동사는 일형식 완전한 문장이거든요. 얘 전명, 전명, 형부, 형용사 덩어리일까요? 부사 덩어리일까요? 부사 덩어리죠. 이 책을 가지고 갔다. 동사 꾸며주는 거니까. 그죠? 그래서 아, 모양은 전명이구나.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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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전체는 부사 덩어리구나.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하는가? 전체를 의문 전명부사라고 하는 겁니다. 물론 얘만은 뭐야? 얘만은 얘를 꾸며주는 거니까 얘만은 의형이지만 말이죠. 알겠어요? 자, 그래서 이 문장 직접 물어보는 의문을 의 주동 순서로 쓰면 의 한 덩어리 의문사로 봅니다. 알겠어? 누구의 책을 가지고 그는 갔는지를 를, 를, 를 know의 목적어 자리 썼네요. 나는 안다. 그죠? 누구의 책을 가지고 그가 갔는지를 나는 안다. 됐습니까? 와우, 이런 것도 있네요. 그죠? 칠판 지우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which를 합니다. 자, which가 여러 가지네요. 그죠? 자, 어, 그, 어, 씨씨티비는요, 그 콘도를 보여줍니다. 그 여자는 그 콘도에 삽니다. who자 명사 없애고 관계대명사를 선자 똥구멍에 썼고요. 나머지 in까지 그대로 갔습니다. 자, 관계대명사 which는 명대뒤형절, 명사를 대신해서 in 뒤 불완전하고요. 꾸며줍니다. 물론 요런, 요런 거 생략될 수 있는 거 알죠? 명사 뒤에 주동 나왔습니다. 그죠? 그죠? 그럼 명주동 나온다. 그죠? 자, 관계대명사입니다. 관계대명사. 그런데 요 in을, 어, 그래서, 어, which가 관계대명사로 형용사 피자로, 어, 원래 뜻이 없는데 이렇게 되는데 형용사 피자 있는 겁니다. 근데 요 in을 앞으로 이렇게 빼올 수 있다는 거 우리가 다 배웠습니다. 역시 이것도 관계대명사입니다. 됐죠? 됐죠? 자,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렇게 물으면, 자, 칠판 잠깐 지울게요. 요거의 모양과 지금 요거의 모양이 똑같습니다. 그죠? 원리를 공부하는 거, 이 문장이 맞냐 틀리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알겠어요? 자, 뭐냐면 모양이 똑같아. 젓가락 두 짝이 똑같아요. 근데 쓰임이 달라요. 어떻게 달라요? 보여주다, 자타. 뭐뭘 보여준다? 타 목적어 자리란 말이야. 명사 피자란 말이야. 그리고 위, which가 뭐야? 의문 대명사로 이 in 뒤에 있었던 걸 빼서 물어본 거죠. 그러니까 해석이 의문 대명사가 어떤 것입니다. 씨씨티비는 보여준다. 그 여자가 어떤 것 안에 사는지를 보여준다. 이해됐습니까? 여러분, 요 in which를 한꺼번에 물어서 where라고 쓸 수 있는 거죠. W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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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re she lives. 이제 그 다음 강에서 배우겠지만 이렇게 이렇게 되면 이것이 이 자리도 올 수 있죠. 그럼 뭐야? 의문부사. 그녀가 어디 사는지를 씨씨티비는 보여줍니다. 됐습니까? 오케이. 자, 칠판 잠깐 또 지울게요. 자, 가봅니다. 자, 이거는 또 뭐죠? 이거는 음, 어, 자, 여러분 여기 보세요. 그 여자는 산다. 전명, 이 콘도에서. 알겠어요? 그런데 만약에 이 전체를 몰라, 그냥 이 전체를. 그럼 명사를 대신해서 뭐야? 이거 대신에 어떤 거 물으면 which를 쓸 수 있죠. 그죠? 그죠? 그리고 in은 혼자 남겠고. 그러면 which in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아니구나. 지금 여기서 콘도가 살아있네. 살아있네. 그러니까 이 this를 물으면 뭐야? 이 콘도니까 this를 물으면 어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어떤 콘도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역시 타동사 뒤에 목적어 자리 썼는데 이 which는 뭐야? 명사 콘도를 꾸며주죠. 그러니까 의문 형용사로 어떤이라는 거 되네요. 어떤 콘도에서 그녀가 사는지를 보여준다. 의문 형용사가 되겠네요. 그죠? 의문 형용사. 됐습니까? 됐습니까? 어허, 그렇구나. 자, 그 다음 칠판 잠깐 또 지울게요.
자, 요거는 요걸 그대로 가져온 겁니다. 그대로 this 대신에 which만 쓰고, 그죠? 그래서 어떤 콘도 안에 그녀가 사나요? 직접 물어보는 의문문. 근데 명사 피자로 보면 의주동, 요 전체가 의문사예요. 의주동, 의주동. 어떤 콘도 안에 그녀가 사는지를 보여줍니다. 타동사의 목적어 자리, 알겠죠? 그래서 이 전체를 뭐라고 한다는 거야? 의문 물어보잖아. 어떤 콘도에서 전명 부사 덩어리, 알겠어요? 아하, 그렇구나. 자, 그 다음 마지막 what이네요. What 중요하죠. 또 관계대명사 what 기억합니까? 암은 그것이다. 사람들은 두려워한다. 뭐를? 그것을 가장 부사 썼네요. 그래서 who자 없애고 얘 대신에 어, 그 여기다 이제 어, 여기다 which 쓰는 거죠. which which 쓰고서 나머지 다 가는데 the thing which를 합쳐서 우리가 what으로 쓴 거죠. 그죠? 해석하면 어떻게? 명사 피자니까 명사절이니까 성가포 명절 명절, 그죠? SCO 자리 그냥 에스씨 자리 올 수 있죠. 암은 뭐뭐이다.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다. 됐습니까? 자, 그런데 말입니다. 잠깐 칠판 또 지울게요. 어, 요거랑 선생님, 요거랑 또 똑같아요. 그죠? 그러면 그는 물어봤다. 어? 어, 선생님, 이 관대 what으로 하면 안 돼요? 어, 그는 물어봤다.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을 물어봤다. 말 안 되는 거 아닙니다. 알겠어? 그러나, 그래서 관계대명사 what과 의문대명사 what은요, 구조가 똑같아요. 뜻만 뭐뭐 하는 것, 무엇의 차이가 있습니다. 알겠어요? 그때그때 어, 고르면 돼요. 그럼 선생님, 관계대명사 what이냐, 의문대명사 what이냐를 물을까요? 중학교에선 물을 수 있습니다. 고등학교에서는 안 물어요. 알겠어요? 자, 중학교에서는 알아야 됩니다. 여기서는 의대로 본 겁니다. 사람들이 무엇을 가장 두려워하는지를 물어봤다. 물어봤으니까 모르는 걸 물어, 물어봤겠죠. 자, 봅니다. 사람들이 두려워한다. 무엇을, 그죠? 가장 두려워하죠? 라는 물어, 물어본 말인데 이거 갖다가 뭐야? 의주동 순서로 쓴 거죠. 그죠? what은 언제 쓴다고 그랬어요? 범위가 없는, which는 제한된 범위 내에서 선택사항을 묻는 거고요. 자, 칠판 또 지우겠습니다. 자, 사람들이 두려워하는데 가장 암을 두려워하는데 무슨 암? 아하, 의문형용사는요. 빼도 문장이 완벽해요. 사람들은 무슨 암을 가장 두려워하죠? 그러면 직접 물어보면 또 의주동 쓰면 이게 한 덩어리잖아. 한 덩어리. 무슨 암, 그죠? 그래서 의문사면서 cancer가 목적어고요. 그 다음에 주어 타동사 됩니다. 사람들이 무슨 암을 가장 두려워하나요? 아, 하는지를 난 안다. 이렇게 되겠네요. 타동사 대 목적어 자리, 그죠? 의문형용사. What이 관대로 뭐뭐 하는 것, 그죠? 의대로 무엇, 그 다음에 의형으로 무슨이란 의미로 이렇게 상대해요. 다 명사 피자밖에 없네요. What은, 그죠? 자, 칠판 또 주겠습니다.
또 의문점명부사 개념이 어디서나 나와요. 자, 암은요, 이, 이 늦은 단계에 있습니다. 늦은 단계, 아주 말기라는 거예요. 사기 뭐 이렇게, 그죠? 전명 단계에 있습니다. 이렇게 전명 덩어리네요. 그죠? 그래서 요 어떤 단계에 있는지를 모르려고 그래. 그러면 와, 무슨 단계에 있어? 이렇게 묻겠죠. 그죠? 그래서 난 안다. 이건 이제 직접 물어보는 의문이니까 명사표라고 하죠. 의주동. 자, 암이 무슨 단계에 있는지를 안다. know라는 타동사 뒤에 목적어 자리. 알겠어요? 자, 어디든 사용되네요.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밑에 쓴 거. 관계대명사, 의문대명사는 뒤가 대명사, 명사를 없애고 쓴 거니까, 그죠? 뒤가 불완전하죠. 단, 관계대명사 whose는 다르죠? Whose는 뒤가 완전합니다. 자, 그 다음에 전치사가 또 어, 뒤에 있냐 앞에 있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죠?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어때요? 뒤에 있으니까 어, 뒤가 불완전한 거고요. 그죠? 그죠? 의문대명사지만 말이죠. 뒤가 불완전하죠. 관계대명사에도 which 있는데 뭐야? in이 뒤에 있으니까 불완전하지만 in이 앞으로 오면 뭐야? 그죠? 뒤가 완전한 거죠. 그죠? 그래서 뒤에 전치사의 유무 따라서 달라질 수 있죠. 의문형용사 뒤는 완전하죠. 너는 무슨 책을 좋아하니? 너는 책, 무슨을 빼봐. 너는 책을 좋아하니? 문장 완벽하잖아요. 그죠? 아, 여러분, 요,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 똑같은 걸 갖다가 뒤에 이제 그 뒤에 where, when, why, how 이런 걸 갖다가 저 백육십칠 강에서 또 공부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 수고 많았습니다. 바이바이.